내일은 하나랑 십삼 주년 되는 날이에요. 앞으로 우리가 만날 날에 비하면 내일 후딱 출근해서 일하고 케이크 사서.
내가 이걸 받을 자격이 있나?
하나야. 하나가 자고 있어요. 야, 하나 생크림 케이크? 초코 케이크? 생크림이라고? 어머, 넌 누구니? 네, 여러분. 오늘은 아주 맛있는 특식. 하나 수술하고 하나 일을 잠시 맡아서 하고 있어요. 하나 창고. 정말 빠르게 일을 끝내고 빨리 하나한테 갈 거예요. 그러면 저는 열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에이치. 어? 얘들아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너 지금 하나 기다리니? 하나 며칠 동안 못 봐. 내가 하나한테 말 전해줄게. 할 말해. 이 친구는 떠나질 않아요. 어? 어, 세상에! 얘 누구야?
딸 경은.
아이고, 사랑, 아버님! 아, 잘 계셨어요.
어, 고생했어.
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고양이 찍고 있었는데.
넌, 너는 어떻게 나하고 아빠하고 반- 완전히 틀리다, 대하는 게.
네, 저는 아빠 사랑하거든요. 근데 오늘같이 하나 없을 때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야 돼요. 저 지금 추어탕 먹으면 십사 년 만에 먹는 거예요. 십삼 년, 십삼 년.
너 십구 년 만에 너무 하냐, 그년이 나쁜 년이다.
우와, 들깨가루. 너무 고소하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케이크 사야 돼요. 저희 기념일이어가지고 십삼 주년.
음, 그래서 오늘 뭐, 저기 저녁에 집에서 뭐 하기로 했어?
집에서 그냥 케이크 먹고 같이 밥해 먹기로 했어요.
국물 많다. 국물 먹어.
오늘은 경은이랑 만난 지 십삼 년 되는 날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일단 나가야 돼요. 이제 출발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 차예요. 경은이가 한 일 년 전부터 제가 손목이 안 좋아서 운전을 거의 다 하고 있었거든요. 앞으로 오른팔도 수술을 해야 되고 당장에는 제가 운전을 할 수 있는 날이 없을 것 같아서 예전에 지나가면서 예쁘다고 했던 차가 있는데 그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를 사 년 만에 오네요. 그때는 경은이가 선물해줬는데 오늘은 제가 선물. 그땐, 그때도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웰컴. 이 차는 하나 차입니다.
경은이에게 선물해줄 차는 바로 경은이가 전기차 갖고 싶다 했거든요. 가죽 시트는 무조건 투톤이더라고요, 이번에 바뀐 게. 그래서 사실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왜 이렇게 했지?
아니, 나 운전 못하겠어. 아, 입이 바싹 말랐어, 지금.
잘할 수 있지?
아, 나 진짜 무서워. 이거 옆에서 잘 봐야 돼. 근데 진짜 시속 오십 이상 절대 못해. 어떡해. 시동 어떻게 근데 똑같대?
야, 근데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오른쪽이네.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들어.
나 사진 하나 찍어도 될까?
왜?
이거 동생한테 자랑 좀 해도 될까?
일로 가, 일로.
어디? 어디? 아, 진짜 몰라.
일로! 아니, 일로 가려면 바로 절로 갔으면 됐는데 왜 그래?
아, 저기 골목?
어.
아, 미안해. 난 저쪽으로 가라는 줄 알고.
아니, 절로 가라니. 지금 내비 또 지나쳤어. 지금 육 분 거리를 <laughs> 거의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 너 운전할 수 있다고 왜 말했어?
아니, 이게 실화야? 아니.
운전할 수 있다며.
이거 서, 서라운드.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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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운드.
아니, 어딨어?
빨리, 빨리.
어딨어? 나 어, 이거 어딨냐?
서라운드 어딨어? 나 이거 없으면 절대 못 살아. 아니, 커피, 커피.
어?
나 커피다, 커피. 일지. 빨리. 빨리.
야, 어떡해. 야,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이제 빨간불이야.
차에 흘리면 안 된다.
아, 알았어. 나나 걱정해, 제발, 빨리. 휴지, 휴지.
최대한 빨아들이고 있어봐.
아, 진짜 곧 있으면 흐를 것 같아.
안 돼! 너 옷으로 닦아. <laughs> 너 그 머리끈, 머리끈 구겨서 넣어.
아, 피만 나. 빨리, 빨리.
아, 야, 고개 들어!
알았어.
야, 편의점에서 나왔는데 차가 진짜 너무 예뻐.
아, 하나야 커피 땡겨.
어? <laughs> 사달라고? 알겠어. 차를 어떻게 선물해줄까 고민을 계속 하다가 나는 지금 약간 생각한 게 차키가 똑같거든?
그래.
원래 차랑? 차 모양이 똑같아, 차키 모양이.
어, 봤어. 아예 똑같아.
그래서 경은이가 집에 오면은 우리 원래 차키에 붙어있는, 뭐야, 달려있는 키링 그거를 이제 여기로 옮기면은 모를 거 아니야.
응, 응, 응.
바뀐 차키를 들고 나가는 거지. 근데 이제 경은이는 그 차키를 눌렀는데 우리 차가 안 열려.
어.
원래 차가 안 열리는 거야. 그래서 당황하는데 주변에 다른 차가 계속 그 반응을 하는 거지.
소리 나니까. 어. 앞에 보여?
경은이가 곧 전화가 올 것 같아서 빨리 편지를 쓰고
퇴근!
너무
바로. 어, 예쁜 고양이. 하나. 하나야. 응? 야, 어딨어? 에?
편지를 대략 썼고 이제 빨리 차를 꾸며서 경은이에게 가야 될 것 같아요. 경은이가 지금 의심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이제 다 했고 빨리 경은이한테 갔다 올게요. 아, 이걸 근데 어떻게 자연스럽게 적주지? 저희 차는 여기 저기 있고 저희 차는 지금 저 옆칸에 있거든요. 동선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진짜 진짜 집에 왔어요. 떨린다.
하지 마. 아, 나 팔은.
괜찮아.
아, 벌써 벗었는데.
응?
선물은 일단 나갔다며.
<laughs> 아, 선물 배송시켜놔가지고 지금 없어.
아, 진짜? 퀵 빌렸을까? 어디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너 옷 갈아입어봐.
왜?
<laughs> 아니, 좀 편하게 입고 나갔다 오자. 장 보러 갔다 오자.
나 되게 편하게 입고 있는데?
아니, 추리닝 입고 가자, 같이.
일하고 왔는데? 반가워.
<laughs> 오늘 일 열심히 했어? 빨리 가자, 배고프다. 아, 근데.
아니, 지금 장 보려면 빨리 가야 돼. 하나 냉장고에 케이크 있어. 케이크.
아, 왜 쫓아와?
나 휴대폰 저기 있어. 너 왜 그래?
아, 나 그냥 바지 갈아입을게. 바지 갈아입고 나갈게. 너 저거 챙겨, <laughs> 챙겨야지.
<laughs> 너 진짜 왜 그래? 너 바지 혼자 못 갈아입잖아.
아, 오늘은 입었어. 한 손으로 되긴 되더라. 좀 오래 걸렸어.
오래 걸릴 거 아니야.
응.
혹시 무슨 비밀이 있는 거야? <laughs> 그럼 나한테 말해. 내가 도와줄게.
아니. 아!
<laughs> 뭔데?
음, 사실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지금.
나가 있을게.
<laughs>
기다리고 있어도 되는 거지.
지금.
새로운 키, 원래 키. 여기가 조금 다르긴 한데 이 정도는 티가 안 날 거야. 아씨, 이거 한 손 안 빼지는데? 아씨, 이거 어떻게 넣지? 아, 아, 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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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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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어. 힘들어. 견아, 나가자.
어. 너 방에서 뭐 했어?
아니, 주문할 게 있어가지고.
기다려봐. 나 방에 좀 갔다 올게. 조용히 해. 난 널 잘 알아. 뭐지? 왜 이렇게 옷걸이가 많이 나와있지?
응?
너 내 옷 샀니?
응? 가자, 가자.
아니 그럼 하나야, 내가 비밀로 할 테니까 말해봐. <laughs> 뭘 선물 받대? 내가 말 안 할게.
아니야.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일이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알아? 너 없으니까. 어, 세차해야 돼. 차가 지금.
이거 안 돼? 어, 배터리 나간 거 아니야?
잠깐만. 전화해볼게.
어디를? 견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서비스 센터.
아니, 잠깐만.
아니 며칠 전에 서비스 센터 얘 들어갔다는데 그 이후로 조금 이상해졌다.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니까, 견아. 좀 멀리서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미안해. 이걸 갑자기 멀리서 한다고? <laughs>
근데 좀 더 멀리서 해야 되나? 일로 와봐.
뭘 자꾸 멀리서 해. 뭐, 너 왜 자꾸 바보 같은 소리를 해, 너는.
견아, 할 말 있어.
아, 나도 할 말 있어.
아니, 진짜 나는 할 말이 있어, 견아.
나도 할 말 있어.
일로 와봐. 일단 와봐. 어, 저 뭐야, 견아? 저 뭐야? 누가 프로포즈 하나 봐.
딱 봐도 네가 한 거 같은데? <laughs>
어?
누구 차 빌렸어?
어, 견아, 여기 뭐, 뭐가 있는데? 아, 삼이 돌아갔어. 견아, 잠깐 들고 있어봐.
아, 짜증나, 이하나.
아니, 아니 너 뭐한? 아니 하지 마. 그만해. 내 옆에 있어봐. 십삼, 십삼.
십삼 주년 축하해. 아, 또 돌아간다.
괜찮아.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울어?
아니 빌린 차야? 차 빌... 너 아니 차 어떻게 끌고 왔어?
내가 못 끌었지. 도와줬어.
그니까. 아니 너 그러고 돌아다니면 안 된다니까.
현아, 이렇게 너무 울면 어떡해.
아니
기분 좋으라고 한 건데. 응.
이 차가 내 거래.
<laughs> 현아, 아니, 이, 이, 이렇게 우는 거는 생각을 못 했는데. 현아. <laughs> 현아, 타! 경리차야.
진짜?
응.
대차한 거 아니지 하루?
<laughs>
갑자기 계약을 하러 가다 어디가? 전화로 계약을 했던 아니 진짜 어떠... 이건 말이 안 돼.
진,
아니 하나 이거 너 나랑 얘기 나눈 게 없어.
너가 전기차 갖고 싶다 했잖아.
나는 이 풍선 볼 때까지만 해도 차 선물이라고 생각도 못했어. 이거 맞아? 이게 맞아? 나 넌 진짜 미친놈이야. 나. 나는 그런 미친놈을 사랑하는 미친년. 걸린 거야?
어, 그게 걸린 거야.
너무 매너 있다. 나 시동 거는 소리 이렇게 그 랑 이것도 좋지만 나는 이런 게 좋아. 고요하잖아. 오늘 꼭 장 보러 가야 돼?
아니, 드라이브 갈까?
휴게소 드라이브 갈까? <laughs> 이거 뭐냐고요? 제 차예요. 맞아요. 이거 제 차 맞아요. 누가 줬냐고요? 이하나가요. 안 타면 뭐하니? 문 열어줄게. 이거 내 차인데 넌 탈 가치 있어. 내 조수석에 앉을 가치가 있다고. 이하나 너 개명해야 돼. 이 로또로. 안전하게 모실게요. 저 가요. 너무 부드럽다. 우주까지 왜 가니? 여기가 바로 스페이스인걸.
현아, 왜 울어? 너 왜 이렇게 눈물이 많아졌어?
나는 <laughs> 내가 이걸 받을 자격이 있나? 하나야, 나, 나 내가 평생 운전해줄게. 너가 최근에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는지 나 너무 잘 알아. 가볍게 간식 하나 땡기러 가시죠.
아, 신발끈 풀렸어.
아, 신발끈? 당장 가서 묶어드릴게요.
나는 묶을 수가 없어. 와, 너무 춥다.
많이 춥지? 기다려 기다려. 넌 가만히 있어.
하나야, 문 여니까 하트가 튀어나왔어.
응?
하나 마음이 또 이렇게 튀어나온다 막. 아니 들어가.
들어가.
아니, 아 제발 들어가. 이하나 마음 흘러 넘치지 말라고. 근데 너 어머 차키. 아, 이하나 차키가 똑같이 생겼네.
아, 그래서 그걸로 너를 유도하고 싶었던 건데.
아, 너 이거 달아가지고 내가 몰랐구나. 근데 너 약간 말투가 이상했어. <laughs> 평소랑 너무 달라서 내가 어, 이하나 뭔가 이상하다. 오십 초 남았을 때, 하나 오십 초 남았을 때 요때 딱 이러면 꼬들꼬들.
부럽자.
가자.
염통꼬치, 호떡, 닭꼬치, 토스트, 그리고 대망의
라면 잘 먹겠습니다.
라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면에 반숙 계란 살짝 비벼 싸요. 양심 한 입. 염통꼬치 좋아하시나요? 저는 아주 좋아해요. 하나 여기 염통꼬치 진짜 맛있다. 하나도 안 비려. 와, 잡내가 잡내가 없어요. 음! 음. 육즙. 여기 육즙이 절절절절절절. 음? 음, 진짜 맛있네. 맛있어. 더 시킬래?
추억의 토스트.
와, 여기는 메뉴 하나하나가 다 맛있어.
제가 육 년 전부터 봤거든요.
육 년 전에.
예. 저 아주 초창기 때부터 그 그래서 예, 맞아요.
아, 여기 사장님이세요? 아, 메뉴 하나하나 다 맛있는 거 알아요?
<laughs>
아, 저 너무 놀랐어요. 오늘이 십삼 주년이에요.
까이엔 사줄 때 내가 막 울었거든.
미안해.
막 이렇게 그, 그 포르쉐 살 때 그때 너무 힘들게 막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잘 돼서 막 그거 봤죠, 그럼요.
까이엔? 그거 보셨어요? 아, 사장님 뭐 보여드릴까요? 아, 자, 자.
뭐요? 그때 타이칸으로 차를 바꾼 걸 보고 차를 바꿨나 보다 그 생각을 했거든.
하나 언니가 자기 차 팔고 이거 선물해 준 거예요.
어, 웬일이야.
왜, 하나 언니 팔 수술했거든요, 이제.
어떡해. 어, 봤어요. 그래서 내가 팔이 왜 저래라고 제가 안 그래도 보면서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운전 자체를 못하는 몸인 거예요.
아, 어머, 어떡해.
그래서 이제 자기가 운전 안 하니까 저한테 저거 저 좋으라고 사주고 싶었나 봐요.
응, 음.
그래서 이거 제 차예요?
아, 한테 그래서 어, 어떡해.
그래서 아, 왜 울어?
너무 잘 돼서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아니 어떻게 차 바꾼 거를 바로 알아봐.
그래서 차를 바꿨나.
나 그래서 자랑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laughs> 어.
<laughs> 너무 잘 됐다.
우리가 처음 만난 게 육 년 전인데 그 육 년 전 처음 만난, 예, 예, 결혼한 지 육.
육 년 되셨어요, 두 분? 결혼하셨고? 아, 저희는 십삼 년 됐거든요. <laughs> 육 년이면 <laughs> 차 보이나?
<laughs>
하나 만나면 이렇게 사는 거야.
하나 고마워.
아무 말 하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은 이걸로 설명이 됐어요. 충분해요. 충분. 집에 가서 케이크 쓱 하고 자요.
어? 웬일로 초코야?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절충했어.
하나 만나줘서 고마워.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하나, 둘, 셋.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서로 잃어버리고 만났을 때
하나, 사랑해. 난 널 만난 게 내 인생의 기적이라고 생각해. 넌 죽을 때까지 내 거야. <laughs> 다시 태어나도 나 만나는 거지? 말해, 만날 거라고.
어, 그런 거 이상해.
<laughs> 근데 이거 이렇게 어지럽나? 조금 어지러운 것 같은데?
어, 하지 마. 어? 하지 마.
하지 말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바로? 바로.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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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Mm.